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제이 은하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실거상 속에서 사소한 팁이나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개조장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개조장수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흔히 말하는 구 이 차 장수 있죠? 쉽게 말해서 메카닉 장수라고 불리는, 조선에는 거북차, 내전차, 일본에는 흑룡차, 지진차, 중국에는 발석거, 불랑기포, 대만에는 화룡차, 봉황비조 같은 개, 어, 이런 옛날 구 메카닉 장수들을 개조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쉽게 말해서 삼 차 전직을 시킬 수 있는 것을 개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런 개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개조라는 것은 자신이 개조하고 싶은 장수가 레벨 백 이상, 위에서 말씀드린 여덟 마리 메카닉 장수들이 레벨 백 이상이 되고, 개조 부품이라는 것을 이십 개 이상 모으셔야지 전직이 가능해요. 여기서 포인트라고 한다면, 내가 아무리 장수가 레벨 백이, 백이 돼서 전직 그 레벨이 돼도 부품 이십 개를 미리 모아놓지 않으면 절대 전직을 할 수 없으니까 그 점을 꼭 알고 계시고 부품을 미리 모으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개조 부품은 어떻게 모으냐? 바로 시간의 소용돌이라는 던전에서 시나리오 모드를 진행하면 얻을 수 있는 건데, 참고로 시나리오 모드는 하루에 기회가 다섯 번씩 주어져요. 어, 다섯 번 이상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전투 티켓이라는 아이템을 통해서 그 전투 기회를 늘릴 수 있고, 어, 시나리오 모드에서는 개조 아이템 외에도 초보자분들에게 특히나 도움이 될 수 있는 봉인된 힘의 파편 조각, 상자, 나무 상자 같은 생각보다 돈이 좀 되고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드랍하니까 하루 다섯 번 기회는 공짜로 주는 거고, 또 다음날 되면 또 다섯 번, 맨날 맨날 다섯 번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시간의 소용돌이에서 개조 부품을 모아야 되는데, 시간의 소용돌이는 뭐냐? 바로 던전 이름이 시간의 소용돌이에요. 여기 보시면 광주 마을 있죠, 광주. 광주에서 쭉 올라와서, 어, 영광 찍고 왼쪽으로 쑥 꺾으면 여기 보이는 시간의 소용돌이라는 던전이 있습니다. 시간의 소용돌이에 입장을 하시면 시간의 기록자라는 엔피씨가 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어, 빨간색 두루마기 코피에 빼입으신 어르신 한 분 계십니다. 여기 이분이 이제 개조 장수들을 위한 시나리오 이제 모드를 진행하는 시간의 기록자라는 엔피씨인데, 이 엔피씨를 통해서 시나리오 모드에 입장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뭐 백 마디 말보다 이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从现在
저는 이제 저한테 있는 개조 발석거가 미리 있는데, 이 발석거를 한번 기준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叫 我风月牙。
일단 여기서 좀 포인트라고 한다면, 음, 시나리오 모드는 총 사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가장 처음에 기본 시나리오 모드, 그 기본 시나리오 모드를 클리어하면, 어, 열리는 쉬움 난이도, 쉬움 난이도 다음에 보통, 보통 다음에 어려움 순으로 차순으로 열리게 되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하나는 처음 기본 시나리오 모드는 본 캐릭터와 해당 장수 딱 두 마리만 입장이 가능해요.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이 두 마리가 입장하는 조건 외에도 해당 장수가 두 번째 용병 칸에 위치해 있어야 어, 시나리오 모드가 진행 가능하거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위치에 와 있지 않다, 이런 상태에서 그냥 진행을 하려고 하면 진행이 안 돼요. 어, 해당 장수를 이, 이 번째로 옮겨주시기 바란다 나오죠?
이게 바로
이렇게 옮겨놓고 해야 되고, 기본 시나리오 모드 후부터는, 어, 쉬움 난이도부터는 이제 해당 장수가 없거나 아니면 두 번째 위치에 와 있지 않거나 해도 꾸준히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꼭 이 점을 유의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발석거 들어가면 원래는 쉬움이 이런 난이도가 선택이 안 돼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기본 시나리오 모드밖에 되지 않는데 저는 이미 진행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되는 거고요. 일단 한번 기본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시나리오 모드라는 그런 컨셉에 걸맞게 각각 장수 안에 고유의 스토리가 써 있어요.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무도장 같은 거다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딱 해당 스테이지에 입장을 하면 각각 스테이지마다 몬스터가 나오고요. 그 몬스터를 잡게 되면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는 식으로 되고요. 어, 진행돼요. 그리고 이런 장, 이런 용병들 잡다 보면 이렇게 보이죠? 음, 이런 몹들을 잡다 보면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시간의 은하라든가 뭐 금화, 아니면 가장 중요한 개조 장수의 부품을 드랍하는데, 이건 랜덤이에요. 어, 나올 때도 있고 나오지 않을 때도 있고, 이렇게 어, 나오지 않으면 계속 넘어가야죠. 어쩔 수 없죠.
모든 것을 폭발시켜
그리고 처음 기본 시나리오 모드는, 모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두 마리밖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어, 격수 역할을 할 수 있는 조금 그런 걸 좀 고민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뭐 발석거가 공격력이 없다, 그런 상태에서는 좀 본 캐릭터가 주 메인 딜러 역할을 하도록 하셔야 되고, 어, 그 정도는 주의하시기 바라고, 또 각각 스테이지마다, 어, 높은 난이도 올라갈 때, 어, 예를 들면 후반 스테이지 육, 육 스테이지나 칠 스테이지 갈, 갈 때부터 이제 공중몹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중몹을 잡을 수 있는 격수를 하나 좀 장만하시는 걸 좀 부탁드릴게요.
발석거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저 같은 경우는 뭐 활을 낀다든가 아니면 뭐 총을 낀다든가 해서 몹을 잡는데, 공중 몹을 잡을 수 없으면 스테이지 클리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잡으셔야 돼요.
무력함에 자비를!
아이템 왜 안 나오냐. 아, 참고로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각 스테이지에서 본인이 잡는 가장 첫 번째 몹을 제외하고 그 다음 몹을 잡았을 때 아이템은 안 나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가장 첫 내가 몬스터를 잡았을 때 그 몬스터에서 아이템이 나오지 않으면 그 스테이지에서는 더 이상 아이템이 안 나오는 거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 몬스터를 잘 잡는 게 중요해요. 좀 줄래? 어, 이제 좀 줘야 되는데. 어, 안 주네. 가장 기본 난이도 시나리오 모드는, 어, 난이도가 정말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어, 클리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속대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거의 뭐 이런 거의 공격력 없는 발석거한테도 한 방에 나가 떨어질 정도니까 거의 뭐 초보라는 그런 상황에 상관없이 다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제 개조 전용 아이템을 줘요. 또 스테이지를 마치고 나오게 되면 자신이 얻은 아이템을 전리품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발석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부적이 메인 무기다 보니까 이런 부적이라는 컨셉으로 개조 아이템이 나오게 되고, 발석거 제외하고 다른 것들을 좀 보여드리자면, 예를 들면 거북차 같은 경우는 신기전의 화살, 뇌전차 같은 경우는 지는 조각 같은 전용 아이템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십 개 이상 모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또 한번 집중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개조라는 시스템은 전직이라는 시스템과는 조금 다릅니다. 전직은 이제 해당 장수를 가지고 있고 그 해당 장수에 해당하는 국적에 본인이 와 있어야지 전직이 가능하잖아요. 하지만, 어, 개조는 조금 달라요. 예를 들면 봉황비조를 예로 든다면 봉황비조로 기본 시나리오 모드만 진행해놓고 제가 타국적으로 옮겨간다고 해도 타국적에 옮겨간 다음부터 쉬운 난이도, 뭐 보통 난이도를 클리어하면서 부품 이십 개를 모으면 개조가 가능합니다. 초보자분들 특히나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어, 본인이 개조를 하고 싶어서 그 해당 국적에 계속 머무르는 선택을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보통 초보자 같은 경우는 빙벽술이 필요해서 중국에 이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내가, 어, 이, 개, 이 장수의 개조를 위해서 대만에 계속 남아있는다거나 조선에 계속 남아있는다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되니까 이거 꼭 기억하시고 마음대로 국적을 이동하시기 바랄게요. 어, 기본 시나리오 모드를 진행한 후부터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오늘 첫 시간 개조 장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어, 너무 첫 시간부터 길게 하면 재미가 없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부적이란 아이템 이십 개 이상 모으시고 여기 해당 장수를 선택한 다음에 개조를 하시면 개조 장수가 완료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개조장수의 전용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고요. 저는 지금까지 비제이 은하였고, 저는 항상 저녁 여덟 시에 방송 시작합니다. 방송에도 좀 많이 놀러와 주시고, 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질문, 답변, 뭐 진로, 아이템, 뭐 장수 조합 같은 거 다 세세하게 답변을 드리니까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재밌게 같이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